우리가 보통 우리의 어떤 연약함을 합리화한다고 할까요? 아니면 위안을 삼으려고 하는 말 중에 아유, 우리가 사람인지라 그런 표현을 하죠. 사람인지라 실수한다. 사람인지라 부족하다. 뭐 이런 표현을 하죠. 맞는 말이긴 해요. 우리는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실수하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내 삶의 영역 안에 존재하는 선함과 악함의 비율을 우리가 따져봤을 때 우리는 선함이 훨씬 많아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사실 악함이 우리의 삶에 존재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실수는 하고 우리가 부족할 수는 있지만 악한 것이 우리의 삶에 존재하면 안 되는 거죠. 적어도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삶 속에는 선함도 존재할 수 있고 악함도 존재할 수 있고 보통은 그럴 수 있지만 우리는 선함도 존재할 수 있고 부족함과 실수는 존재할 수 있지만 악한 것이 존재해서는 안 되겠죠. 지금 이스라엘의 심판을 선언해요. 근데 오죽하면 남유다의 목자였던 아모스를 불러다가 북이스라엘의 심판을 선언하죠. 그만큼 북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심판을 선언하면서 9절에 이렇게 해요. 아스돗의 궁궐들과 애굽 땅의 궁궐들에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사마리아 산들에 모여봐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주변 국가들에게 야, 사마리아에 와서 이것 좀 봐라 하고 하는 거예요. 옛날에 그런 표현이 있었잖아요. 동네 사람들 이것 좀 보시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꼭 그거와 똑같은 거죠. 이스라엘 주변국들에게 야, 너희들 와서 이것 좀 봐라 하고 선언하시는 거예요. 이것 좀 봐라. 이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음을 남들 모르게 그냥 하나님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도 와서 봐라. 내가 이스라엘을 심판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너희들도 와서 봐라 하고 이제 이웃 국가들을 초청하시는 거죠. 9절이에요. 그 성중에 얼마나 큰 요란함과 학대함이 있나 보라. 그 이스라엘이라는 성 안에 무엇이 있는지 봐라는 거예요. 부족함과 실수가 존재할 수는 있지만 악함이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성 안에 요란함과 학대함이 있다는 거예요. 이 요란함이란 법과 질서가 완전히 파괴돼 가지고요, 우리 무법천지가 되잖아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서로 자기가 옳다고 소리 지르고 큰 소리 내고 다투는 모습을 이제 요란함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학대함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것을 강탈하여 빼앗거나 권력 있는 자가 힘없는 자를 공갈하고 협박하고 괴롭히는 것을 말해요. 그게 이제 학대함이죠. 그러니까 요란함과 학대함이 그 성에 가득하다는 거예요. 10절에는요, 자기 궁궐에서 포악과 겁탈을 쌓는 자들 이렇게 했어요. 처음에는 성중에 무엇이 있는지 봐라. 그 다음에는 이제 궁궐, 점점 안으로 좁혀 들어가는 거죠. 그 궁궐에 포악이 쌓았다고 그러죠. 포악은 그냥 무자비한 폭력을 말하는 거예요. 가혹하고 무자비한 그 폭력을 일컫는 단어가 이 포악이죠. 노아 홍수 당시에 그 당대 상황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였다. 여기서 포악이라는 단어가 등장하거든요. 하나님께서 홍수로 이 세상을 쓸어버려야 할 정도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이 이 포악인 거죠. 하나님이 그 포악함을 보고 쓸어버려야 될 정도예요. 겁탈이란 다른 사람의 재산과 생명을 강제로 빼앗는 거예요. 포악함과 겁탈함으로 그것을 자기 궁궐에 쌓았다 이렇게 됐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포악하게도 하고 다른 사람 것을 겁탈해서 자기 궁궐 안에 부를 축적한 상황이죠. 그것을 복이라고 여긴 겁니다. 부자들이 가난한 자의 겉옷을 음식 바지로 사용하면서 성전에서 유쾌한 식사 자리를 가졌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그걸 복이라고 여긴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악독하게 대하면서 그걸로 빼앗아 가지고 자기의 부를 축적하고 먹고 마시는데 그걸 복이라고 생각한 거죠. 포악과 겁탈로 부를 축적했어요. 그러면서 반대로 바른 일 행할 줄을 모르느니라 이렇게 됐어요. 바른 일을 행할 줄을 모른다. 몰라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알면서도 안 한다 그러는 거예요. 바른 일을. 우리가 그 양심도 없다고 그러죠. 보통은 나쁜 사람들은도요, 그 나쁜 사람들 중에서도 한편으로는 나쁜 짓을 하지만 한편으로는 좀 선한 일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을 겸하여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기 안에 있는 양심의 가책이라든가 죄책감을 덜기 위해서 한편으로는 나쁜 짓을 하는데 한편으로는 조금이나마 좀 좋은 일을 해서 자기 안에 있는 그 부담감을 덜어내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나쁜 사람이라도 간혹 보면 좋은 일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 부담을 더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아예 안 했다는 거예요. 아예 바른 일이라고는 안 한다는 거예요. 이들은 바른 일을 행할 줄도 몰랐고 양심도 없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 양심도 없고 겁도 없고 바른 일이라고는 안 하는 거죠.
오늘 교회 안에 있는 우리 성도들은요, 포악과 겁탈을 일삼는 성도는 없겠죠. 그러면 안 되죠. 포악과 겁탈을 일삼는 성도는 없어요. 그런데 바른 일을 안 하는 성도는 많은 거죠. 하나님이 그걸 문제 삼고 있는 거죠. 생각해봐요. 포악과 겁탈을 일삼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바른 일을 행하는 걸 기대하겠어요? 아니, 저렇게 나쁜 사람인데 착한 일 하겠지. 그런 거 아예 기대를 안 해야 정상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에게 포악과 겁탈을 일삼는다, 그걸로 궁궐에 가득 쌓아두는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한편으로는 그런데 바른 일도 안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 그럼 바른 일을 안 하는 게 하나님 당연한 거 아닌가, 저렇게 나쁜 사람들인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바른 일을 하기를 기대하고 있는 거죠. 예, 우리의 삶에는 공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함도 있고 악함도 같이 공존하는 거죠. 아무리 악한 사람도 동시에 선함도 어느 정도 같이 공존하는 거죠. 나쁜 일을 하는 사람도 때로는 바른 일을 하는 경우도 있는 경우죠. 그럼 아주 악한 사람이에요. 근다고 자기 자녀에게 너도 악하게 살아라 그러진 않잖아요. 자기는 밖에서 악하게 살면서 너의 엄마 말 안 들어, 너의 아빠 말 안 들어, 말 잘 들으라고 그랬지, 또 그렇게 하잖아요. 선함과 악함이 공존하는 거거든요. 그나마 바른 일이라도 조금씩이라도 하는 사람은 그나마 그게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바른 일을 행하는 쪽으로 기울어질 확률이 있죠. 그런데 아예 터클만큼도 그게 없어. 바른 일을 행하는 게 아예 없어. 그냥 포악과 약탈은 가득한데 바른 일은 일도 없어. 그러면 바르게 될 가능성 자체가 없는 거죠. 그게 없어져 버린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그래도 선한 공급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선한 공급이, 내가 아무리 악하게 살더라도 선한 공급이 끊어지지 않고 그나마 존재하면 내가 선한 쪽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근데 선한 공급이 아예 끊어졌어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게 없어져 버린 거죠. 우리가요, 이렇게 예수님 믿으면서 신앙생활하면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맡은 바 직분에 봉사하고 헌신하고 또 삶의 현장에 가서 사람들 사랑하고 자비를 베풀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사실 그것이 내 삶을 복되게 만드는 일이에요. 그게 내 삶에 선한 것을 가득 채우는 거잖아요. 악한 것은 점점 없어지고 선한 것이 내 삶에 차오르는 거잖아요. 그게 바른 일을 행하며 사는 것이 복된 거예요. 바른 일을 행할 줄도 모르는 이 이스라엘 어떻게 되는가? 땅 사면에 대적이 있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할 수 있는 한 모든 사람과 화목하라고 그랬거든요. 적이 없는 게 좋죠. 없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모든 사람과 화목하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땅 사면에 대적이 있다는 것이에요. 사방에 적이에요.
어디를 가든지 자기하고 적이 있는 거죠. 보이는 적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힘을 쇠하게 하며 이렇게 돼 있어요. 힘이 점점 약해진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부를 쌓아두면 그것이 힘이라고 생각하죠, 사람들은. 돈이 생기면 할 수 없는 것도 할 수 있고, 내가 돈이 많으면 내게 사람들도 달라붙고, 그래서 어찌됐든 돈이 많아야 힘이 있다고 생각하죠. 또 그 힘으로 다른 사람들 것을 약탈하여 내 궁궐에 쌓아뒀어요. 그럼 내가 더 힘이 있다고 생각하죠. 내가 힘이 있으니까 빼앗을 수 있는 거야 하고 생각하죠. 근데 사실은 약해진다는 거예요. 점점 네가 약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무너지는 때가 오죠. 우리가 세상 정치 권력을 보더라도 어느 순간 무너지는 때가 오는 거예요. 그렇게 큰 소리 치던 사람들도 어느 순간에 무너지는 때가 오죠. 점점 약해지는 거예요. 세상에서 힘을 얻기 위해서 영적인 힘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영적인 힘으로 사는 거예요. 물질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적 힘으로 살아야 되죠. 점점 약해지면 내 궁고를 약탈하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땅 사면에 대적이 있어 내 힘을 쇠하게 하며 내 궁고를 약탈하리라. 그렇게 남의 것을 남을 포악하게 대하고 남의 것 약탈해서 내 창고에 쌓아뒀는데 그 쌓아놓았던 모든 것을 다 빼앗겨버려요. 결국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약해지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약해지면 이 세상은 약한 자를 잡아먹으려고 그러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으면 내가 비록 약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떠나면 누가 우리를 보호해 주냐 이 말이죠. 12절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목자가 사자 입에서 양의 두 다리나 귀조각을 건져냄과 같이 사마리아에서 침상 모서리에나 걸상의 방석에 앉은 이스라엘 자손도 건져냄을 입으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사자의 입에서 양의 두 다리나 귀 조각을 건져낸다. 이것은 목자가 양을 치다가 양이 사자에게 잡혀가잖아요. 그러면 그 대부분의 이 목동들은 자기 양이 아니라 부자들의 양을 맡아서 소작농처럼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양이 어느 날 한 마리가 없어졌어요. 그러면 주인이 그 목자에게 책임을 물을 거 아닙니까? 야, 네가 잡아먹은 거 아니냐? 네가 팔아버린 거 아니냐? 그렇게 책임을 묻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목자는 그 양이 사자에게 잡혀갔다, 들짐승에게 잡혀갔다는 증거물을 확보를 해야 돼요. 그래서 비록 그 남은 다리 조각이라 할지라도, 다 잡아먹고 남은 기대기라 할지라도 그거라도 끄집어 와야 돼.
그 표현인 거예요. 사자 입에서 양의 두 다리나 귀 조각을 건져내면 이제 다 잡혀 먹었어요. 그래도 그나마 그거라도 내가 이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죽음을 확인하는 거죠. 들짐승에게 잡혀서 죽었다. 그걸 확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침상 모서리에나 걸상의 방석에 앉은 이스라엘 자손도 건져냄을 입으리라. 이렇게 건져냄을 입었다는 것은 구원받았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사자의 입에서 그 시체를 확인한 것처럼 너희들도 그렇게 멸망받을 것이다 그런 의미. 건져냄을 받는 것이 아니라 멸망받을 것이다 그럽니다. 침상 모서리와 걸상의 방석은 부자들이 앉아있던 호화스러운 가구를 말하는 거예요. 그 너희들이 남의 것을 약탈해서 그 부유한 자리에 호화스러운 자리에 앉아있지만 너희들이 거기에서 멸망받을 것이다 하는 거죠. 그 너희들의 죽음을 확인하는 거죠. 내 삶의 영역에 여러분 무엇이 채워지고 있는지 우리가 점검할 필요가 있죠. 포악함과 약탈하고 요란하고 학대함과 온갖 부정적인 것이 내 삶에 점점 점점 쌓여가면 어느 순간이 되면 그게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부유한 자리, 화려한 자리에 앉아있다 할지라도 결국은 무너진다는 거예요. 내 삶에는 선한 것을 쌓아야 되는 거죠. 돈이 많아져서 힘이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바른 일을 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강해지는 거예요. 원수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고 그랬죠. 마치 사자가 양을 잡아먹듯이 하나님 앞에 점점점 힘이 쇠하여 가고 자신의 삶 속에 선함을 채우지 아니하고 악함만 가득가득 채워지는 그 사람은 결국 잡혀먹고 두 다리나 확인하는 그런 신세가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믿고 바른 일을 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자비를 실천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복이에요. 그 세상에서 큰 부자가 안 돼도 큰 권력을 얻지 못해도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복인 줄로 알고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속에 선함과 바름을 가득가득 채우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악함이, 포악함이, 겁탈함이, 요란함이 하나님 우리의 삶에 들어오지 아니하도록 오히려 우리의 삶이 선하고 바른 일로 가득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남들이 보기에는 연약해 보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강한 자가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